안녕하세요, 키르아TV입니다. 2월 20일 정오에 오픈하는 레전드 오브 이미르, 드디어 클래스에 대해서 스킬 소개가 나왔습니다. 총 4가지 클래스가 있고요. 버서커, 스칼드, 볼바, 워로드 순서로 스킬 구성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버서커입니다. 피를 거두는 투사. 피를 거두는 광폭한 투사. 얘는 도끼를 사용하고 있고요. 처음 스킬은 한번 볼까요? 체인 훅, 포획입니다. 뒤로 가면서 땡겨오죠. 두 번째 Wolf Fang, 무기를 빠르게 들러 연속 공격. 어우, 공속이 빠르면 좋겠네요. 그 다음 카운터 어택, 카비라고 하는데 이제 방어전사 하면서 반격기가 있네요. 자, 그 다음 Lunatic Force. 이거는 그냥 그 스탯 강화 올리는 것 같습니다. 뭐 공방 이런 거 올라가는 것 같아요. 뭐 공속이나. 그 다음에 Throwing Weapon. 이거는 무기를 던져서 전방의 대상을 공격합니다. 딜은 뭐 그렇게 좋아 보일 것 같지는 않거든. 마지막으로 Brave Roar. 주변 대상을 공격하며 자신을 강화합니다. 이것도 광역기 같은 건데, 지금 보면은 버서커는 총 5가지 스킬을 보여줬고요. 그냥 전형적인 딜러 같습니다. 자, 다음 스칼드 한번 보시죠. 스칼드는 일단은 여기서 포지션은 힐러예요. 총 6가지 스킬이 이제 지금 공개가 돼 있고, 하나씩 보시죠. 아무래도 힐러다 보니까 뭐 힐이나 그 다음에 뭐 버프 같은 걸 주겠죠. 딜도 괜찮나? 첫 번째 Poem of Leaf. 자신 및 주변 파티원의 체력을 회복시킵니다. 이거는 그냥 힐입니다. 두 번째 Poem of Shield. 이거는 그냥 방어 올리는 것 같아요. 방어. 세 번째 Sing of Valhalla. 이거는 피 회복 플러스 부활이 있습니다. 아마 쟁이나 레이드 할 때 좋을 것 같아요. 거의 뭐 무조건 있어야 되는 클래스죠. Poem of Wind. 바람을 소환해 대상 주변을 끌어모으며 피해를 입힌다. 이거는 이제 광역기인데 힐러 포지션이라 딜을 그렇게 좋을 것 같지는 않고요. Poem of Wolf. 이것도 그냥 뭐 앞에 사냥할 때 도움되는 거. 그 다음에 Sing of Mithril Tail. 이것도 뭐 사냥용이죠. 나무를 소환하여 전방 대상을 공격합니다. 총 6가지가 나왔고, 얘는 전형적인 힐러라고 보시면 됩니다. 다음 이제 볼바 한번 볼게요.
자, 볼바는 법사예요. 보니까 여기 얘도 총 6가지 스킬이 다 공개되어 있고요. 거의 뭐 광역기가 엄청나게 많습니다. 다 거의 광역기예요. 마법사라고 보시면 되고요. 얘가 딜은 제일 좋을 것 같긴 해. 그리고 아마 업도 제일 빠르지 않을까 싶습니다. Firebomb, 그냥 뭐 화염 던지는 거고요. 플레임 월, 이거는 이제 불의 벽을 생성하면서 공격하는 거. 이것도 광역기죠. 일자 광역기. 오. 그 다음 체인 라이트닝, 번개를 발사하여 차례대로 공격합니다. 불도 쓰고 번개도 쓰고 참 좋은 클래스예요. 그 다음 썬더 브레이크, 이거는 광역기, 낙뢰 터트리는 거. 자, 그 다음에 Winter Icicle, 요거는 이제 블리자드 같은 거네요. 눈물알을 생성하여 대상 주변을 공격합니다. 전부 다 다 광역기입니다. 마지막으로 Landress, 돌을 대상의 머리 위에 생성한 후 떨어뜨려 공격합니다. 이것도 광역기. 얘는 이제 법사인데 전부 다 6가지 스킬이 다 광역기라서 사냥할 만 날 것 같습니다. 근데 얘는 과금이 좀 많이 될 것 같아요. 어우, 또 역해야 남캐는 없나? 저건 meteor 같은 거죠? 자, 그 다음에 이제 워로드 한번 보겠습니다. 워로드 총 6가지 스킬이 나왔어요. 얘는 쟁할 때 정말 필요한 클래스인 것 같긴 해요. 거의 스킬 구성이 거의 뭐 돌진기엔 뭐 거의 다 돌진기예요. 자, 한번 보시죠. 점핑 스매시, 돌진하여 전방의 대상으로 공격합니다. 존나 때려. 이거 봐봐. Raven Wave, 이거는 그냥 연속 지르기. 얘도 전방이죠. 단일기는 아닌 것 같고요. Pierce Spear, 이거 던지는 거고. 한 마리만 맞나봐. 그 다음에 버스트 임팩트, 돌진하여 전방의 대상에게 연속 공격합니다. 요것도 이제 돌진기요. 고트 스매시, 이거는 또 돌진하면서 몹을 뒤로 넘겨버립니다. 이것도 좋죠? 자, 마지막으로 파워 디펜스, 창을 회전시켜 공격을 방어하며 피해를 입힙니다. 방어하면서 이제 광역기가 나가는 것 같아요. 요렇게 총 6가지 스킬이 공개가 되어 있습니다. 이 가만히 보면은 형님들, 워로드는 쟁할 때 정말 재밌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은 구성이 다 돌진기야. 지금까지 레전드 오브 이미르 총 4가지 네 가지 클래스 스킬 구성에 대해서 알아봤고요. 여러분들은 이제 어떤 클래스를 할지 좀 궁금하실 수도 있는데, 일단은 이 게임은 궁수가 없어서 궁수 대신에 이제 소위 쌀먹하는 분들은 제가 볼 때는 힐러가 제일 좋지 않을까 싶어요. 그리고 파티를 한다면 healer and 법사 요렇게 하면은 유지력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다음에 또 다른 정보로 레전드 오브 이미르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유튜브 키르아티비였습니다.